함께 있어주시고 곁에 있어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중등 미술임용 경기도에 합격해서 2023년 신규 교사가 된 합격생입니다. 저는 사실 합격을 예상하지 못했었어요. 그래서 전날 많이 울면서 잠에 들었는데 합격이라는 글자를 보았을 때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이 컸고 행복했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일어나서 운동을 했습니다. 운동을 하고 공부를 시작하니까 정신이 맑아지고 체력이 더욱더 좋아져서 공부하는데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저는 처음 임용을 시작할 때 임용에 대한 정보가 아무것도 없었는데 위상팀이 가장 유명했고 친구도 위상팀을 추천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선택하였습니다. 저는 2년 연속 위상팀 직강을 나갔었는데 직강 때마다 선생님들이 친절하게 질문을 답변을 받아주시고 또 개인적으로 상담도 많이 해주셔서 이런 부분이 많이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1차 시험 준비 방법 같은 경우에는 회독과 지속적인 문제풀이 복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회독을 빠르게 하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회독을 사실 천천히 하면서 모든 내용을 이해하고 곱씹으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저는 1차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경기도 관련 면접책을 토대로 스터디원들과 함께 공부하였습니다. 이후 1차 결과가 나오고 나서 면접 스터디원들과 함께 질의응답을 하면서 면접 연습을 하였습니다. 수업 시연 같은 경우에는 저는 경기도다 보니까 수업 실연을 하고 수업 나눔까지 스터디원들과 함께 준비하였습니다. 기출문제를 토대로 어떤 문제가 나올지 예상을 해보기도 했고 교과서를 바탕으로 도판들을 확인하고 어떻게 동기유발을 해나가면 좋을지 스터디원들과 함께 구상하고 공부하였습니다. 교사란 학생들을 이끌어 나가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을 이끌어 나가고 교육해야 하는 미래교사인 제가 이 길에서 불안하고 힘들다고 포기한다면 안 된다는 신념으로 저는 공부하였습니다.
임용시험을 준비하는 기간이 쉽진 않았지만 이 시간 언제나 함께 있어 주시고 곁에 있어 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사실 이렇게 제가 합격 영상을 찍고 합격 수기를 남기는 것은 저만의 방법입니다. 우선 자기 자신을 먼저 잘 알고 자기 자신에게 꼭 맞는 공부 방법을 찾아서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공부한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합격할 수 있을 것입니다.